<laughs> 찍지를 않았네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얘가 오메가 세제곱에 세제곱에 오메가로 돼서 오메가로 바뀌고 오메가 제곱으로 바뀌고 일로 되고, 그 다음에 바꿔놓고 다른 방법으로 좀 얘기를 해볼까요? 꼭 이렇게 안 바꿔도 되잖아요.
아, 저 계산 잘못했어요.
자, 오메가 제곱을 넘겨도 돼요. 그럼 얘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라고 바꿔서 쓰시면 되죠. 그럼 이가 앞에 있을 거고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이렇게 쓸 거예요. 전개하시면 마이너스 이 오메가 네 제곱에 플러스 이 오메가 제곱이 될 거예요. 근데 얘가 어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로 묶고 오메가 네 제곱은 오메가로 다시 바꿔서 쓸 수 있고요. 얘는 오메가 제곱이라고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다면 얘는 다시 얘를 봤을 때 일을 넘기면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해도 답은 이가 나오게 돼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풀이 과정이 여러 가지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방식을 뭐든지 이용을 하시면 돼요. 여기 있는 문제 차라리 그냥 요 근을 대입하셔도 답은 나와요. 네. 근을 구한 걸 대입하셔도.
그럼 저 옆에 거 설명
진도 나가야 되는데 네. 통분하는 게 제일 쉽겠죠. 얘랑 얘랑 곱한 게 통분일 거 아니에요. 그럼 얘는 얘한테 곱했겠죠? 얘는 얘한테 곱했겠죠? 다시 쓰면 전개하죠? 위에는 얘가 일이고 얘는 얘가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플러스 일이네요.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이번 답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렇게.
자, 이제 이번에 나와 있는 거 먼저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 건 또 요걸 보고 또 빨간색 식인지 노란색 식인지 생각하셔야죠. 얘는 얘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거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 먼저 알고, 그 다음에 이제 바꾸시면 되는데, 아까 뭐 위에 있는 일 다시 이 번이랑 방식은 똑같죠. 통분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통분을 해요. 음, 오메가 바 제곱 마이너스. 뭐 합차 공식을 해주셔도 되긴 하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대각선으로 이제 곱하죠. 이렇게 쓰시고 이제 전개하세요. 전개 다 하시면 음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얘는 전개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바꿔서 쓸 거를 바꿔서 써주시면 얘가 지금 요거의 제곱이겠죠. 그러니까 어차피 일이에요. 얘 일이고 얘도 일이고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플러스 이. 근데 얘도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얘 일이고 분자분모가 똑같네. 답은 보이시죠? 계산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네. 원래는 이거 곱셈 공식 사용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곱셈 공식 사용하시면 원래는 제곱은 이걸 계산하셔서 일 마이너스 이가 돼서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얘를 마이너스 일로 바꿔야 돼요. 네, 그래서 삼분의 삼이 돼서 일. 원래 계산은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네, 어차피 똑같은 게 보이는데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겠죠? 네. 그래서 이 번은 저렇게. 자, 이제 유제 삼 번.
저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안 돼요.
네.
지, 안 돼요.
선생님 자, 잠시만 비켜주실 수 있으시세요? 네, 그 오른쪽으로요.
이라고요?
저 공식 적게요.
자, 다음으로 갈게요. 이제 뭐 다 똑같아서 얘는 차이는 뭐예요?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죠? 노란색 보셔야 된다는 것만 차이가 있는 겁니다. 네, 똑같은데 얘는 또 통분하시면 분자는 자, 이렇게 나타내게 될 거고요. 네, 또 전개하시면 일 마이너스 오메가 바 마이너스 오메가 어, 플러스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아, 이런 문제 풀면은 지루해. 네. 계속 똑같은 걸 쓰니까. 얘가 얘죠? 일이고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분모는 어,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근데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가 또 일이죠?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 일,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렇게 계산이 된다고요. 다음 설명할게요. 자, 이제 연립방정식. 연립방정식 다 아시죠? 네. 연립방정식 가감법 대입법 하시는 거잖아요. 네, 여기서도 가감법 대입법 하시면 돼요. 네, 근데 차이는 뭐냐면 이 차 방정식을 가지고 해야 된다. 네, 자, 요 차이가 있는 것 뿐입니다. 자, 근데 뭐 중학교 때 배웠던 거는 변하지 않아요. 그대로 계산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배웠던 거를 생각하시면요, 연립방정식을 하실 때에는 <laughs> 주세요. 네. 연립방정식을 하실 때에는 문자를 두 개였으니까 하나로 만들어야지만 미지수를 구할 수 있었어요. 삼 학년 때 이 차 방정식을 할 때에는 무조건 일 차식을 두 개로 만들어야지 x값을 두 개로 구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니까 무조건 미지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일 차식이 필요한 겁니다. 네, 어떤 식이든 상관없어. 무조건 일 차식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일 차식을 가지고 대입을 하든 뭐라든 할 수 있는 거야. 자, 이게 이제 이 연립 이 차 방정식을 계산하는 포인트가 될 거예요. 자, 밑에 있는 예로 나와 있는 부분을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값이 이제 여러 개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예로 이제 한번 보시면, 아, 근데 여기 있는 예로 할 필요는 없겠다. 대표 유형으로 합시다. 어차피 유형마다 다 있을 테니까. 네, 대표 유형으로 할게요. 대표 유형이 어딨냐? 대표 유형 일 번. 네, 요거 보세요. 대표 유형 일 번을 보시면요. 자, 얘는 일 차식이고 얘가 이 차식인 게 보이죠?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일 차식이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얘를 x는 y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 바꿔요. 그런 다음에 x자리에다가 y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시는 거예요. 대입하는 이유는 뭐예요? 문자가 하나로 통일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이 차 방정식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문자가 하나뿐이 없으니까. 자, 그래서 얘를 전개하시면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사, 얘가 더해지니까 이가 될 거고 얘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육인데 영으로 이로 나누죠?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겠죠? 인수분해하면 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y의 값이 하나는 삼이고 y의 값이 하나는 일이 나오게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는 엑스와이를 다 구하는 거니까 이 삼을 여기다 대입하시면 x가 일이죠. 일을 여기다 대입하시면 x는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두 쌍의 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coughs> 일 차식이고 이 차식일 때에는 엑스와이가 이렇게 두 쌍이 나와요. 네, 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이, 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연립방정식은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이에요. 그러니까 엑스와이가 하나만 나오는 건데 지금 얘는 일 차식 곱하기 이 차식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엑스와이가 두 쌍이 나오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다시 생각하시면 그럼 이 차식 곱하기 이 차식을 하시면 엑스와이는 네 쌍이 나와야 돼요. 식에 따라서 답이. 그러니까 지금 얘는 일 차식 곱하기 이 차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쌍이 나오게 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네, 자, 좀 더 자세하게 고급으로 얘기하면은 조금 이제 어려워지니까 일 학년 때 배웠던 연립방정식의 실제 이름은 일 원 일 차 연립방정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자가 일 차식이라는 얘기야. 엑스와이가 원소가 하나씩 있는 거여서 그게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거라고 생각하시면 연립방정식 이 학년 때 배우는 거는 이 원 일 차 연립방정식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엑스와이가 두 개고 일 차식이다 이런 의미예요. 그럼 여기에 나와 있는 얘 같은 경우는 이 원 이 차 연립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엑스와이가 두 개고, 네, 그 다음에 이 차식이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구분을 해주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방법 이 번도 똑같아요. 얘를 넘겨서 네, x는 이와이 플러스 이라고 한 다음에 x자리에다가 이와이 플러스 이 그냥 대입해서 이 차 방정식 계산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또 두 쌍이 나오겠죠. 어우, 답이 분수였네. 여러분들이 해보실 거고요. 대표유형 이 번 여기까지 보면 설명 못하겠다. 시간이 없네. 자, 얘 보시면 이제 이 차식, 이 차식이죠. 그러니까 답이 몇 개가 나와야 된다고요? 네 쌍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얘는. 자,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수분해가 되는 애가 있으면 인수분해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얘 같은 경우 기역이 인수분해가 돼요. 이엑스랑 x랑 되고 그 다음에 y랑 y로 했을 때, 자, 밑에 마이너스를, 아, 위에다 마이너스를 해야 되는구나. 자, 이렇게 해주시면. 그래서 식을 정리를 하면은 y는 이엑스라는 식이 하나가 나올 거고 y는 마이너스 x라는 식이 하나가 나와요. 얘를 일 번이라고 하고 이 번이라고 해서 한 번씩 여기다 대입해서 식을 계산을 하시는 겁니다. 자, y에다 이엑스 대입하시면 얘는 x제곱 플러스 사엑스제곱은 이십이 돼서 오엑스제곱이 지금 이십이니까 x제곱이 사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요. 이걸 일 번인 여기에다 대입하겠죠. 그러니까 y도 플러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 지금 그래서 두 쌍이 나온 거야. 이 사랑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랑 이렇게. 그거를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좀 쓰는 겁니다. 자, 이제 얘를 대입하시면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x제곱은 이십이니까 이엑스제곱이 이십이어서 십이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겠죠? 대입하시면 y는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십 이렇게 쓰게 되는 거죠. 위치를 맞춰서 쓰는 거예요. 플러스 루트 십일 때 y가 마이너스 루트 십이고 마이너스 루트 십일 때 y는 플러스 루트 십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네 쌍이 나오게 된다 라는 거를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계산하는 게 대표유형 이 번. 옆에 있는 것도 네, 인수분해가 되는 게 있으면 인수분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대표유형 삼 번.
까지 설명하면 되겠다. 대표유형 삼 번. 시간이 됐네요. 대표유형 삼 번은 자, 대칭식으로 이루어진 연립 이 차, 이게 좀 어려운 거예요. 이제 보시면 둘 다 지금 보시면 이 차식인 거거든요. 근데 인수분해가 안 돼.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러면 얘를 사용할 수 있게 변형을 시켜주시는 거거든요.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곱셈 공식이 있어요. x 플러스 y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십 이렇게 쓸 수 있죠. 근데 밑에 있는 식도 보니까 x 플러스 y가 있네요. 마이너스 엑스와이도 있어요. 자, 치환하는 겁니다. A, 엑스와이는 B. 식을 새로 쓸까요? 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일 차식이죠? 얘가 이 차식이고, 그럼 방금 전에 했던 방식을 다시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얘는 A를 B 플러스 일이라고 해서 여기다 대입할 거야. 자, 그러면 대입하니까 B 플러스 일의 제곱이죠. 바로 전개하면, 자, 위의 식에서 대입해서 전개한 게 요거고 요거고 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거든요. 지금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된다는 거 확인을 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자, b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니까요. 자, 하나하나씩 합시다. 여기에다 삼을 대입하면 그러면은 a가 사가 되고요. 자, 이렇게 한 쌍, 이렇게 한 쌍이 나왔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시면 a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두 쌍의 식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두 쌍의 식을 이제 각자 계산을 하시면 돼요. 자, 얘도 넘겨서 x에다가 그냥 대입하시면 되겠죠. 옆에다 쓸게요. 일 번이라고 해놓고, 자, 사 마이너스 y를 대입하는 거니까 y에 곱하기 y가 삼이어서 사 와이 마이너스 y제곱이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삼은 영이어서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y는 삼이랑 y는 일이 돼요. 그러면 이 삼을 여기다 대입하시면 자동적으로 x가 일이 되고요. 얘는 x가 삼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 쌍.
자, 이제 두 번째 거 얘는 y 넘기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y를 x에다 대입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y, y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y 제곱이 마이너스 삼, y제곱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 삼이랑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돼서 y가 마이너스 삼이고 y가 일이 나오는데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대입하시면 x가 일이고요. 일을 여기다 대입하시면 그럼 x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답은 이렇게 네 쌍이 나오게 된다. 좀 어렵죠? 얘는? 네. 설명은 여기까지.